이거는 이틀 전에 제가 해가 났을 때 뻐꾸기 농법 심어서 하우스에 넣었던 과정이 되겠습니다. 요거는 이틀 전에 넣어서 이제 제자리 잡고 저 뒷면은 약간 뒷날 심었는데 아직 자리가 덜 잡혀 있습니다. 요거는 이제 오늘 3일차 제자리 딱 자리 잡고 꼿꼿하게 서 있습니다. 이 반대쪽 면은 또 하루 뒷날 지금 이틀차 되는 육묘가 되겠습니다. 하루하루 작업을 하면은 이렇게 틀려지고 육묘가 크는 과정을 자라는 과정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고추는 언제 어느 때 어떤 시기에 어떻게 맞추어서 심어야 그때 그때 맞춤에 맞추어서 심을 수 있는 시간들을 잘 맞추어서 고추 심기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 고추 육묘는 명장 칼탄이 되겠습니다. 이 명장 칼탄은 저희가 하우스에 심고 터널, 미니 터널 부직포 고추 심을 육묘가 되겠습니다. 잠깐 공기를 살짝 들어가게 해서 30도 미만 떨어지면은 비닐을 약간 흔들흔들 하면서 30도 이상 온도가 뚝 내려가면은 다시 멀칭을 스르르 내려주시면 좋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육묘는 제가 뻐꾸기 농법을 해서 뻐꾸기 심었던 고추 육묘가 되겠습니다. 이게 육묘를 옮긴 지 이제 4일, 5일 이렇게 됐는데 지금은 제자리 잡아서 제법 이렇게 꼬죽하게 섰습니다. 이 육묘가 뻐꾸기 옮긴 채 4일, 저쪽 안치랑에 안쪽에는 조금 더 파랗게 된 거는 5일, 그 다음에 여기 좀 온 거는 4일차, 이렇게 단계별로 하루하루 가는 시간이 이렇게 차이가 육묘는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고추 육묘는 그 단계별로 조금씩 하시는 게 더 이제 유익하고, 혼자서 하시는 분들은 조금씩 일을 나누어서 하세요 하고 제가 이제 이야기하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.
요번에 전체적으로 다 끝낸 육묘, 지금 보시는 육묘는 저희가 4월 한 초순께 하우스와 노지에 부직포 터널 들어갈 육묘가 되겠습니다. 이 육묘의 종자는 지난번에 댓글로 남겨주신 분들께 종자가 뭐뭐냐고 물으신 거기에 제가 요번에 답 드리겠습니다. 최강탄, AI 칼탄, 또 그러고 명장 칼탄 되겠습니다. 친절한 경자씨 고추농장 이야기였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